브레인롯 훔치기에서 개발자한테 타코를 40개 넘게 주면 특별한 상황이 발생합니다. 개발자는 타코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 하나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. 개발자는 라이브로 타코를 먹을 정도로 타코 이벤트에 진심인데요.
우마 우마이.
그렇게 타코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. 개발자는 타코 대포를 강화해서 타코 특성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해줬는데요. 그 이유는 최근 타코 시크릿이 5,000개 정도만 생겼다고 합니다. 오케이, 이번엔 시크릿 먹어야지. 그렇게 개발자 세미가 등장했고 저는 타코를 먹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요. 속도가 너무 느려서 두 번은 힘들겠네 싶었는데 개발자가 갑자기 속도를 엄청 빠르게 해줬습니다. 나이스! 드디어 첫 번째 타코를 전부 먹였고 개발자는 타코 에너지파를 쐈는데 타코 타코야 우리 그만 보면 안 되겠니?
빨리 타코를 더 달라고.
그렇게 저는 2분을 남기고 두 번째 타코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. 제발 secret brainrot 나와주세요. 다이아 타코 타코야 이러지 말아다오. 하지만 개발자가 한 번 더 등장하고 지금부터 진짜 역대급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. 저는 개발자한테 타코를 44개를 먹이고 푸드파이터로 만들어줬는데요. 드디어 마지막 타코만 넣어주면 된다. 그런데 저렴한 타코 brainrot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타코 비둘카를 줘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옆에 있는 갤럭시 비둘카 가질 사람? 비둘카야, 타코 시크릿이 돼서 돌아와줘. 저는 큰 결심 이후 달려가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개발자가 타코 에너지파를 쏘고 있는 겁니다.
더 이상 타코를 먹지 못하겠어.
그래도 여기서 타코 시크릿이 떠주면 괜찮은데요. 이건 타코 비행기잖아. 그래, 이거라도 특성 잘못 쳐보자 싶어서 기다리는데
미안하니까 특성 전부 줄게.
왜 하필 지금 주는 거야? 타코 비행기야, 제발 들어가지마 말아줘. 안돼!